그렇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샤론의 꽃, 우리 마음의 사랑으로 활활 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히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점령하듯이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 점령하셔서 완전히 굴복시키고 주님이 왕이 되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이 왕이 되는데 장애가 되는 내 안에 있는 남은 것들을 주님께서 일일이 아버지 깨끗게 하시고 정리하시고 제거하셔서 온전히 우리 안에서 주님이 왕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아침에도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간구가 주님께 상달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허물과 죄는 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1장 1절에서 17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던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서 전파됨이라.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와 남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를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로마서 1장을 오늘 보면서 로마서를 간단히 정리해 보면, 물론 로마서는 누가 썼을까요? 사도 바울입니다. 수신자가 누굴까요? 발신자가 사도 바울이라면 수신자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 택함을 받은 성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얘기하죠. 7절에 보면 수신자들에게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수신자는 바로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되겠습니다. 로마는 유일하게 우리가 에베소니 에베소서 교회니 빌립보 교회니 뭐 이런 교회들은 다 사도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라면 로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가보질 못했어요. 아마 추측하기는 사람들이 로마에 있는 교회는 사도 베드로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라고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원하는 건 로마에 언젠가 가고 싶어해요. 근데 사도 바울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로 가는 거냐면 저기 서바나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에 서바나로 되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스페인이에요. 스페인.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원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그때 유대인들 컨셉에 구라파 사람들의 생각에 있어서 땅 끝은 어디였냐면 서바나였어요. 스페인. 그러니까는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면 주님이 다시 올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사도 바울은 그냥 물불 가리지 않고 복음을 로마에서 전하고 그 다음은 서바나야. 서바나까지 가면 이제 주님 오실 거야. 내 사명 완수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간절히 로마로 가기를 원했어요.
예, 그리고 로마서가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특별히 뭐에 구체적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었나야 되는 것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가르쳐 주는 것이 로마서 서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교리들이 로마서에 아주 주옥 같은 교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무슨 진리가 담겨져 있냐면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거예요. 행위의 구원이 아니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그것이 바로 이 로마서의 중심 골자입니다. 뼈대입니다. 뼈대. 그래서 그 뼈대에 이제 살을 다 붙인 거죠, 매장마다. 그리고 1장부터 아마도 11장까지는 구원에 관한 교리라고 한다면 12장부터는 그러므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너희가 구원을 받았으면 교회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이렇게 살아라 하는 행동 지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서 서신을 기록할 때에는 3차 여행 중이었을 거라고 학자들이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마 고린도 교회에 들러서 있으면서 그 3개월 동안에 로마에 있는 교회에 서신을 보냈다라고 학자들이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한 57년 AD가 되겠습니다. 57년 AD. 사도 바울이 순교 당한 일자가 한 66년에서 67년 그 사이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 이제 로마에 방문해 가지고 이제 순교를 당하게 됐는데, 근데 로마서 이 서신을 쓸 때는 57년 AD 사도 바울의 3차 여행, 전도 여행 가운데 고린도 교회에 있는 데서 기록했다라고 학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제 로마서 1장을 봅니다. 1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여기에 사도 바울이 자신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내가 누구냐, 자기 아이덴티티, 자기 자아 정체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있었는데, 첫째 그는 누구라고 자신을 누구라고 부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할렐루야.
예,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예수님을 그렇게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소에 가뒀던 그 사도 바울이 지금은 자신을 로마 교회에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또 사울이 아닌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나는 죄인 중에 괴수고 사도들 가운데도 지극히 적은 자다, 가장 적은 사람이다. 그래서 바울로 이름을 바꾸고요. 그리고 그렇지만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지만 또 자기 사역에 있어서는 자기를 누구라고 부르냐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자신을 지금 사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유일하게 사도는 누구들이었냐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과 함께 했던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를 뺀 11사람을 사도로 부름을 사람들이 불렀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자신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때 초대교회에서 사도행전 1장의 사람을 뽑는데 맛디아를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12 사도 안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맛디아가 사도 노릇을 했다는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사람이 뽑지 아니한 하나님에게 세움을 받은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때는 베드로가 외식하는 거, 이방인들의 집에 같이 있다 들어가서 먹다가 유대인들이 오니까 막 일어나서 안 그런 척 하기도 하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을 꾸짖기도 하면서 초대교회에서 그냥 확 등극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뽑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세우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맛디아가 아닌 사도 바울이 12번째 사도로 가룟 유다가 들어갈 곳에 가룟 유다가 자기가 그 직분을 차버렸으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집어넣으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뭐 그렇게 안 믿고 맛디아가 사도라고 하는 사람도 있죠. 그건 상관없어요. 누가 누구가 됐든지 그 두 분 다 천국에 가 계실 줄로 믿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예, 사도의 일을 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는 뭐냐? 복음 전하는 사람이죠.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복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가 복음입니다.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거룩한 삶을 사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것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 그리고 평생 거룩한 삶을 사신 것, 그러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그 다음에 무덤 속에 장사되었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 그리고 승천하신 거, 그리고 다시 오시는 거, 이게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예, 복음은 간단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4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한번 따라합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을 지칭할 때 우리가 불러드려야 될 정확한 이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 그게 예수님의 전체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저 남미에서도 예수님을 너무 좋아하니까 남미 사람들을 뭐라고 자기 자녀들 이름을 부르냐면 헤수스. 그게 예수란 뜻이에요. 예수. 남미 사람들 예수라는 이름 많아요. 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많고요. 예, 그러니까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주 예수님을, 예, 물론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인 걸 다 알죠. 사단도 알고 하나님도 알지만 우리가 공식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는 주 예수 그리스도. 주라는 뜻은 뭐냐면 예수님은 나의 주다, 나의 주인이란 뜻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이름이시고 또 그분은 누구시냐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뜻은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종이다. 기름 부음 받은 종은 세 종류의 사람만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때 당시에 구약에서 누구? 왕, 제사장, 선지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선지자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이름만 제대로 불러도 구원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예수 이름보다 더 크고 센 이름이 없습니다. 해 아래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대요. 예수님 외에는 공자도 아니고 부처도 아니고요, 모하멧도 아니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아멘. 오늘 이것을 붙잡으면 저와 여러분은 살게 돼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하여 주님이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시며 왕이시며 선지자시며 대제사장이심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 예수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496장 1절 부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나의 주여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